태국 음식하고 라오스 음식하고 비슷하다고는 하지만 이제 라오스가 젓갈을 더 심하게 씁니다. 그래서 보통 파파야 샐러드를 먹을 때도 저는 이제 땀마쿵, 땀마쿵보다 땀마쿵은 라오스식 파파야 샐러드를 얘기합니다. 그래서 젓갈이 좀 세게 들어가거든요. 그거보다 저는 이제 그 땀타이, 땀타이가 이제 태국식 음, 파파야 샐러드인데 좀 이제 젓갈이 약하게 들어가요. 그래서 저는 보통 이제 파파야 샐러드 먹을 때도 땀타이를 시켜서 먹거든요. 버펫으로 해서. 버펫이나 펜노이능, 펜노이능 해가지고 펫 한 개만 넣어달라고 합니다. <laughs> 태국 고추를 한 개만. 땀이 아까 전에 제가 찢는다라고 했잖아요. 땀이 라오스는 찢는다라는 표현이거든요. 마콩이, 마콩이 그 파, 파타야입니다. 파타야. 파파야. 파파야거든요. 네. 그래서 땀마쿵이라고 합니다. 파파야는 뭐 바나나 나무도 쉽게 쉽게 보잖아요. 길거리 가다 보면 파파야 나무도 쉽게 쉽게 봐요. 파파야 나무는 이제 파파야 쫙 열, 열리면 제일 위에, 제일 위에 주렁주렁 달리는 시기거든요. 근데 보통 우리가 과일로 먹는 파파야는 그 주황색 될 때까지 익은 거 보통 해서 먹잖아요. 근데 이제 어, 이분들은 익어가지고 먹는 것보다 이제 그린 파파야, 그린 파파야로 이렇게 탁탁탁탁탁탁 채 썰어가지고, 채도 보통 이렇게 강판에 썰거나 도마 이렇게 써는 게 아니고 딱 들고 일단 껍데기를 까요. 들고 칼로 차차차차차차차차 <laughs> 이렇게 조사가지고 이렇게 그 채를 칩니다. 그거 희한하죠.